안녕하세요. 디지털 우연놀이의 미학체계 연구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임해량이라고 합니다. 본 주제는 제가 석사학위 논문으로 작업 중인 주제이고요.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논문은 학계에서 도박을 중심으로 구축된 우연놀이의 부정적 담론이 문제적이라는 입장에서 시작합니다. 우연놀이는 수동성과 사행성에 국한되지 않은 다층적 가치를 지녔으며, 따라서 도박의 논의에서 벗어나 우연놀이에 대한 긍정적 논조를 디지털 게임에 적용하는 데 목적합니다. 따라서 랜덤 박스나 온라인 카지노 등의 사례를 지양하고 플레이어의 주체성과 선택의 유의미성이 드러나는 우연놀이 사례에 대해 조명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구체적으로 본 논문은 우연놀이가 디지털로 재매개되는 과정에서 변화되는 미학체계에 대해 다루고자 합니다. 이는 아날로그 차원에서 우연놀이 개념을 도박과 동일시하였던 까이오와의 견지를 분리하고자 하는 시도라는 점에서 의의를 가지며, 그동안 디지털 미디어성이 발생시킨 놀이의 성질적 변화가 경쟁놀이적 관점에 국한되었기에 디지털 환경에서 우연놀이에 대한 객관적 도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를 가진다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는 마크 르블랑의 MDA framework를 기반으로 디지털 미디어에 기반한 우연놀이 미학 체계를 탐구합니다. MDA framework는 게임의 다층적 층위를 해석하는 틀로 메카닉은 규칙과 물리적 도구들이 가진 성질에서 시작해 다이나믹, 메카닉과 상호작용하는 결과로 발생되는 플레이 역학을 규명하고, 최종적으로는 에스테틱, 역학 과정에서 형성되는 정서적 결과물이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본 논문은 메카닉 파트에서 디지털 우연놀이의 기초를 형성하는 RNG 알고리즘에 대해 탐구할 것이며, 다이나믹 파트에서는 RNG로 인해 붕괴되는 아날로그적 역학 관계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스테틱 파트에서 붕괴된 아날로그 미학 체계 하에 새롭게 부활하는 미학적 가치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모든 디지털 우연놀이의 메커니즘은 RNG 메커니즘을 사용합니다. RNG란 Random Number Generator, 한글말로 무작위 난수 생성의 줄임말로 복잡한 패턴의 수열을 만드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RNG 알고리즘이 실질적으로 무작위적 결과를 만드는 것이 아닌 복잡한, 다시 말해 예측하기 어려운 결과를 만드는 데 그친다는 점입니다. 디지털 우연놀이의 무작위 메커니즘이 가진 성질은 아날로그와 분명한 차이를 가집니다. 파웰 그라바르시크라는 학자는 이러한 차이를 인식론적 무작위성과 존재론적 무작위성이라고 구분합니다.
인식론적 무작위성이 관찰자가 무지에 의해 어떤 현상의 패턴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를 말한다면, 존재론적 무작위성은 관찰자의 인식과 무관하게 복잡한 인과관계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현상의 패턴을 규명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불가능한 상태를 말합니다. 전자가 디지털 우연놀이의 무작위성을 의미한다면 후자는 아날로그에서의 무작위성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동전을 던지는 메커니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환경에서 동전을 던지는 일은 존재론적으로 무작위적입니다. 동전을 던지는 손의 힘과 미세한 바람, 습도, 지면의 기울기 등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변인들의 연속적 작용에 의해 아날로그 환경에서 동전의 결과는 예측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디지털 환경에서 RNG 알고리즘을 통해 동전 던지기를 구현한다고 하였을 때 동전의 결과는 관찰자의 인식이나 이해에 의해 예측될 수 있는 성질을 가집니다. 이는 디지털 미디어가 이진법 알고리즘을 통해 특정한 기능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제한된 입출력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미디어는 필연적으로 패턴화된 결과를 발생시킵니다. 디지털 미디어에서 A라는 값을 투입하였을 때 언제나 B라는 값이 도출되는 방식과 같습니다. 쉽게 말해 디지털 알고리즘이 결정론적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존재론적 무작위성을 구현하는 것이 불가능하며 오직 인식론적 무작위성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디지털 게임은 RNG를 통해 복잡한 패턴의 수열을 발생시키고 플레이어가 그 결과의 패턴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는 데 주력합니다. 정리하자면 인식론적 무작위성을 구현하는 디지털 우연놀이 RNG 메커니즘은 플레이어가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무작위 메커니즘을 통해 승패의 불확실성을 구현한다는 우연놀이의 기본 원리가 무너지게 되고 다른 방식의 플레이 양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디지털 우연놀이가 단기적으로는 아날로그와 유사한 놀이 경험을 제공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플레이어가 무작위 시스템의 허구성과 맞닥뜨리게 합니다. 플레이어들이 반복되는 경험과 학습으로 인해 RNG 메커니즘의 허점을 인식하고 디지털 우연놀이가 표방하는 무작위성의 환상에서 벗어나게 되는 순간 우연의 절대적 평등성과 권위는 붕괴되며 결과적으로 더 이상 유의미한 즐거움을 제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RNG 알고리즘의 복잡화를 통해서 존재론적 무작위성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디지털 메커니즘이 아날로그와 달리 비가시적이기 때문에 놀이의 공정성에 대한 플레이어의 불신을 야기하며 우연놀이의 미학 형성을 방해합니다. 주사위나 카드, 제비뽑기 등과 같이 메커니즘의 작동 과정을 직접 관찰할 수 있었던 아날로그 환경과 달리 디지털 우연놀이에서 메커니즘은 알고리즘화되어 은폐되기 때문에 플레이어들은 과정의 공정함을 확인할 수 없게 됩니다.
즉, RNG의 메커니즘으로 인해 우연의 절대적 권위가 훼손되었고 아날로그 우연놀이가 발생시키는 주술적 즐거움은 더 이상 유효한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무작위 메커니즘이 플레이어의 노력에 따라 예측될 수 있는 성질을 지니게 되면서 우연놀이는 경쟁놀이의 다이나믹에 흡수되고 맙니다. 결국 무작위 메커니즘이 경쟁놀이의 관점에서 향유됨으로써 플레이어의 의지를 박탈하는 주술적 긴장감은 타파되어야 할 부조리한 대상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RNG 메커니즘의 허구성으로 인해 붕괴된 우연놀이의 미학체계는 역설적이게도 허구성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에스테틱의 가능성으로 잉태합니다. 본 논문이 주목하는 것은 디지털 게임의 플레이어들이 RNG 메커니즘에 의인화하여 신격을 부여하는 현상입니다. RNG의 철자를 바꿔 Random Number God, 그러니까 RNGod이라는 별칭을 붙이는 것인데요. 이처럼 플레이어들이 Random Number God이라는 구체적 신으로 현상하는 것은 아날로그 우연놀이에서의 신의 의의를 구하여 일발역전의 기회를 갖고자 하는 소망과 달리 무작위 메커니즘에 의해 망쳐진 게임 결과를 추궁하기 위한 비난의 대상으로 호명한다는 점에서 아날로그의 주술성과는 차이를 지닙니다. 전통적 주술성이 인간이 끝내 굴복할 수밖에 없는 신의 의지와 신의 섭리라는 개념에 의존하는 것이라면 마크 존스는 Random Number God이라는 별칭이 격이 낮은 장난꾸러기 신의 현대적 현현이라고 주장합니다. 아날로그 우연놀이의 주술성이 인간이 결코 이해하거나 예측할 수 없는 신의 절대적 권위를 상징했다면 Random Number God이 지시하는 주술성은 그보다 낮은 격을 가집니다. 즉, 진지한 성격을 지니기보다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유머러스한 대상이라고 마크 존스는 설명합니다. Random Number God이라는 별칭을 통해 구체화된 신성성은 결국 통제할 수 없었던 우연을 인간과 동등한 위치로 끌어내는 것이며 최종적으로 이를 정복해야 하는 하나의 장애물로 여기는 플레이어의 인식 변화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상 종합적으로 살펴본다면 RNG가 표방하는 무작위성의 허구성과 부조리함은 새로운 놀이 대상으로 기능하게 되었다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 우연놀이가 정해진 운명 속에서 가능한 최선의 수를 찾는 것에 만족하였다면 디지털 메커니즘 특성을 바탕으로 재매개된 우연놀이는 운명을 정복하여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고자 하는 영웅적 욕망에 기초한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본 연구는 이를 증명의 에스테틱과 반복의 에스테틱이라고 규정하고 추가적 연구를 통해 이에 대한 구체적 사례와 함께 입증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도박과 분리된 디지털 우연놀이의 독자적 미학체계의 기틀을 마련할 것이며 궁극적으로 디지털 게임 학계의 우연놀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